존경하고 사랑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김영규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그리고 정기명 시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림 여서 문수동 지역구 기획행정위원회 언제나 주민에게 자상하고 야무진 백인숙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이웃도시인 순천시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최에 대비한 여수시 준비의 필요성에 대하여 몇 가지 제안하고자 합니다. 정원에 삽니다라는 주제로 오는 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칠 개월간 순천만 국가정원, 순천만 습지, 도심 일원에서 개최되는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는 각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정원 박람회가 순천만 습지 보호의 첫 걸음이었다면 올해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는 도시를 하나의 정원으로 재창조하는 정원도시의 디딤돌입니다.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의 차별화된 핵심 콘텐츠는 재시설인 저류지를 소통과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한 오천 그린 광장, 아스팔트 도로를 광활한 잔디길로 만든 그린 아일랜드, 정원 안에서 특별한 하룻밤 가든스테이, 맨발 걷기로 건강을 챙기는 어싱길, 국내 최초 강에 뜨는 정원, 물 위의 정원으로 벌써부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정원 박람회와 연계한 각종 부대 행사도 알차게 기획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순천시가 정원 박람회 이후에도 경관농업과 잔디산업, 향 육종산업을 활성화해 정원산업으로 지역경제를 견인해 나가려는 계획은 여수시의 미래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처럼 국제 행사를 준비 중인 순천시와 조직위원회, 시민들의 모습과는 대도적, 대도적으로 여수 지역에는 얼마나, 여수시는 얼마나 준비하고 있는지 체감할 수 없습니다. 우리 여수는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여수정원 박람회로 인식을 전환하고 성공 개최를 지원하면서 지역의 이익 창출을 위해 종합대책을 서둘러 마련하길 바라며 네 가지 제언을 합니다. 첫째, 도로, 교통, 관광, 음식과 숙박의 연계부서로 구성된 티에프팀이 한시적으로 구성해 운영해야 합니다.
우리 여수는 지난 이천십이 년 여수 세계 박람회를 성공 개최한 소중한 경험을 갖고 있고, 더욱이 최근 문화체육관광부가 발표한 지역관광 발전지수 동향 분석에서 여수시는 전남을 포함한 남해안권 시군 가운데서 유일하게 이 해 연속 일 등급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둘째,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조직위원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해 여수에서 문화예술 공연, 전시를 개최하는 등 정원 박람회의 대규모 행사붐 조성에 노력해야 하며, 우리 시는 에울마루 같은 전국 규모의 문화예술 시설을 갖추고 있고 재능과 역량을 갖춘 문화예술인들이 활발하게 활동해 국제정원 박람회 행사 기간에 수준 높은 공연 전시 등이 가능하리라 봅니다. 셋째, 여수, 순천, 광양 세 도시의 광역행정협의회에서 발빠르게 순천만 정원박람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 지원 방안을 논의하고 추진하길 요구합니다. 광역 도시계획 수립, 광역 급행열 버스, 자전거도로 구축, 환경안전 문제 대응, 탄소 중립 기반 산업 등 실질적인 현안들도 협력해야 합니다. 넷째, 우리 지역의 민간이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 다양한 지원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시는 순천만 국전, 국제정원 박람회 손님맞이와 인센티브 지원 확대, 지역 내 관광시설 할인 등, 그리고 민간 차원에서는 서포터즈 활동, 소규모 붐업 행사 개최, 행사 기간의 박람회 방문을 적극 추진해야 합니다. 이 같은 지원 노력은 결국 우리 시의 현안인 이천이십육 년 여수 세계 섬박람회의 내실 있는 준비와 남해안 남중권 도시들이 협력해 준비하는 이천이십팔 년 유엔 기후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의 상승효과 창출로 연결될 것입니다. 남해안 거점도시 미항여수를 도시 비전으로 내건 정기명 시장님께서는 본의원이 제안한 사항들을 적극 검토해 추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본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